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차량 전국 최저가 금액에 나온 수입세단 한번 준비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 완전 무사고 교환 부위도 없는 차량이고 17년형의 차량인데 정말 파격적인 금액대로 준비까지 해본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 정말 잔고장 없기로 소문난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닛산의 알티마 2.5 SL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SL 등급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모두 적용된 꿀조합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차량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 디자인과 정말 괴물 같은 내구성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꾸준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6년 6월에 등록된 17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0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830만원, 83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듯이 누구나 선호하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썬루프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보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보이는 크롬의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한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전면 타이어 tread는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 tread 동일하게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 타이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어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도 패밀리카 사이즈의 차량답게 안쪽으로 공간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닛산의 알티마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렇게 내구성까지 굉장히 좋고 이 흰색 바디에 위쪽으로 선루프까지 꿀조합으로 적용된 이 차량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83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17년형의 차량답게 정말 잔주름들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선루프까지 정말 잘 열려주는 모습이고요. 열리거나 닫히면서 레일에 걸리는 잡소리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는 모습이고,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요. 핸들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핸들 우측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좌측편으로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요. 실주행거리 10만 1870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닛산 알티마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패밀리카 사이즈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바로 이어서 2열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정말 타고 내린 쪽에도 잔주름들 없이 정말 시트 컨디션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닛산 알티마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닛산 알티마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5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차량 닛산의 알티마 2.5 SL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6년 6월에 등록된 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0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830만원, 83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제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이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